안녕하세요. 문과 교수입니다. 우주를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주는 매우 넓고 크며 우주에는 별, 성운, 성단 등 수많은 물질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주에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블유맵이라는 우주선이 관측한 우주 배경 복사를 근거로 추측되는 각각의 비율은 보통 물질이 오 퍼센트, 암흑물질은 이십칠 퍼센트, 암흑에너지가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스위스의 물리학자 프리츠 츠비키는 지구에서 삼억 이천만 광년 떨어진 코마 은하단을 관찰하던 중 기이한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코마 은하단에 속해 있는 약 천 개의 은하들이 예상보다 속도가 훨씬 빨랐다는 것입니다. 약간의 오차 정도가 아니라 예상치보다 약 다섯 배나 빠른 속도였습니다. 이 속도라면 은하들은 은하단에서 밖으로 탈출해야 하고 은하단이 해체되어야 하는데 탈출하기는커녕 은하들은 매우 안정적으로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은하의 속도는 은하의 중력에 비례하고 은하의 중력은 은하 내부 물질의 질량에 비례합니다. 따라서 은하 내부 물질의 질량에 의해 은하의 중력을 계산하고 계산한 것을 토대로 은하의 속도를 예측합니다. 그러나 코마 은하단 안에 있는 은하들은 관측된 질량을 가지고 계산한 중력보다 훨씬 더 큰 중력이 작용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것은 질량을 가진 어떠한 미지의 물질이 은하 속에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했고 츠비키는 이 미지의 물질을 암흑물질이라 불렀습니다. 츠비키가 암흑물질 이론을 발표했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관심을 가지지 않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물리학자인 베라 루빈에 의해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베라 루빈은 우리 은하 속에 있는 별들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은하는 나선 형태를 띠고 있는 은하입니다. 이러한 나선 은하는 중심일수록 질량이 크고 외곽일수록 질량이 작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질량, 중력, 속도는 서로 비례하기 때문에 질량이 크면 중력이 크고 그에 따라서 회전 속도도 빠릅니다. 그렇다면 은하의 중심에 있는 별들의 속도는 빨라야 하고 외곽에 있는 별들의 속도는 느려야 하는데 관측을 해보니 은하 중심이나 외곽이나 회전 속도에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베라 루빈은 암흑물질이 은하에 존재해서 외곽에 있는 별들의 회전 속도를 더 빠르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베라 루빈은 우리 은하 말고 다른 많은 은하들에서도 같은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암흑물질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현재 암흑물질의 후보로는 윔프, 액시온, 마초 등등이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암흑에너지는 우주의 팽창이 가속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이론상의 에너지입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천문학자인 허블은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팽창은 우주가 처음 생겨났을 때의 에너지가 모든 물질을 밀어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팽창하던 우주는 중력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팽창이 감속되어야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우주는 축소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팽창 속도를 계산해보니 우주가 축소되기는커녕 우주는 더 빠른 속도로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주는 중력에 의해서 다시 한 점으로 축소되어야 하지만 정체불명의 에너지가 우주를 더 빠르게 팽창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정체불명의 에너지를 암흑에너지라 부르고 이는 전 우주에 분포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리하자면 암흑물질은 중력을 통해 우주에 있다는 것이 간접적으로 유추되는 물질이지만 전자기파를 비롯한 다른 어떠한 수단으로도 전혀 관측되지 않는 가상의 물질입니다. 천문학자인 츠비키와 베라루빈의 관측에 의해서 암흑물질이 존재한다는 증거가 나왔고 이 암흑물질은 실제 별들의 질량보다 훨씬 더 큰 질량으로 존재하고 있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암흑에너지는 우주가 중력에 의해서 축소되어야 하는데 실제로는 더 빠르게 팽창이 되고 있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이론상의 에너지입니다. 우주 안에 있는 물질 및 에너지의 비율은 보통 물질이 오 퍼센트, 암흑물질은 이십칠 퍼센트, 암흑에너지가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암흑물질의 후보로는 윔프, 액시온, 마초 등이 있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소에는 궁금하지 않았지만 갑자기 어? 이거 왜 그럴까? 하는 과학 이야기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